신앙생활의 기본이지요. 달음박질을 하는 데 있어서 분명한 목표가 있었다. 하나님 살아계시면 목적이 분명해야 되고 목표가 확신이 있어야 돼요. 하나님 살아계심이 있는데 왜 이걸 안 잡는지 몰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없다고 하는 사람들은 목표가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 살아계심을 믿는 신앙의 기본은 뭐냐? 분명한 목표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우리 예사랑 가족들이 오늘 달음박질을 신앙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분명한 목표를 가지라니까. 목표가 없는 사람이니까 자꾸 딴짓하고 갈등이 오고 뭐 여러 가지 복잡해지지요. 그럼 왜 목표가 안 생기느냐? 왜 목표가 흐려지느냐? 그 부분에 대해서 오늘 정확하게 나와 있지. 그래서 혹시 여러분이 무슨 일이 일어나도 정말 목표가 있는 사람으로서 멋진 기본의 신앙이 여러분 영혼 속에서 일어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경기하는 자는 반칙을 하지 않습니다. 자기가 최선을 다해서 일 등을 한다면 절대 실력을 갖추는 사람은 반칙을 안 해요. 실력이 없는 사람이 반칙하는 거지. 운동선수가 반칙하면 그건 페어플레이 한 것이 아니잖아요. 그건 상을 받을 수가 없고, 만일 예를 들어서 반칙해서 상을 얻었다 할지라도 그것은 나중에 어떤 거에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사랑 가족 여러분들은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정말 자녀가 되었고, 예수는 그리스도, 너와 나는 하나님의 자녀, 그러므로 내 인생의 모든 문제는 끝났다면 절대 반칙 쓰지 말라니까요. 아니, 하나님의 자녀가 왜 반칙을 써? 예수가 그리스도, 내 인생의 모든 문제 해결자이신 그분이 살아계시고 나와 함께 하는데 왜 반칙을 쓰냔 말이에요. 신앙생활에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내 인생의 모든 문제는 끝났다고 매일 고백한다면 여러분 반칙 쓰면 안 되지요. 그러면서 뭐라고 그랬습니까? 절제를 한다고 그랬잖아요. 오늘 본문에. 운동선수는 반칙을 쓰지 않고 절제한다. 자신을 훈련시키는 사람만이 절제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미 운동선수가 자기 마음속에 나는 상 받기는 틀렸어 이러면 큰일 나는 거잖아. 이미. 신앙생활이 바로 이거예요. 하나님의 자녀, 성령이 여러분 안에 함께 하는데 나는 틀렸어, 내가 뭔가 잘못 믿어서 그런가, 벌써 이미 절제를 잃어버린 거예요. 여러분 자신에게 마귀에게 지금 걸려들어 버린 거예요. 운동선수가 농구화 끈 매면서 저 사람과 싸워서 내가 이길 수 있을까? 이러면 되겠어요? 오늘 시합이 있는데 왜 안 나갈래? 이런 진짜 어리석은 사람. 이미 여러분은 예수가 그리스도, 너와 나는 하나님의 자녀, 모든 문제 끝났다고 매일 고백을 하면서 여러분 영혼에게 절제를 못, 귀신이 들려서 그런 거예요. 그게 사실은 귀신의 활동에 걸린 거예요. 그래서 쥐가 포기하는 거예요. 쥐가 갈등하고 절제 능력이 없어서 자기 자신을 훈련시키지 못한단 말이죠. 여러분, 운동선수는 자기 자신에게 훈련을 시킨다니까. 나는 상을 받기 위해서 뛰는 거예요. 훈련받는 거야. 선수가 삼 분에 들어오기 위해서 생을 걸고 훈련해 훈련해 훈련을 한다니까. 근데 선수가 딱 섰는데 이길 수 있을까? 훈련받은 사람은 이길 수 있는 거지요. 그래서 여러분, 영적 싸움이라는 건 이건 위대한 거예요. 이거 자기 자신을 이기는 영적 싸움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훈련하지 않는 사람은 절제 능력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꾸 빼앗기는 거예요. 마귀가 빼앗아가는 거예요. 정보 다 받아가지고. 나는 틀림없이 저 친구하고 달리기 하면 질 거야. 아이고, 그건 훈련 안 한 거예요. 훈련한 사람은 여러분, 내가 이 친구를 이길 수 있고 벌써 눈만 딱 바라봐도 알아요. 이게 병 들었는지 안 들었는지. 그래갖고 복싱 선수들 링에 딱 올라오면 막, 막 이러잖아요. 막 눈깔로 막. 근데 막 이러는 놈은 벌써 나는 전 졌다 그래. 훈련이 잘 돼 있는 친구는요, 링 양쪽에다가 손을 딱 얹고 딱 이렇게 바라봐요. 근데 훈련이 제대로 안 된 놈은요, 이미 절제 능력이 없는 사람은 뭔가 불안하고 초조해서 막 뒤집가는 온갖 이상한 모습이 다 나오는 거예요. 그 차이예요. 진짜 여러분이 분명한 목표가 있다면 자신부터 훈련을 하라니까. 훈련을 안 해요, 훈련을. 항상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는 절제 능력이 있어요. 훈련하는 힘, 여러분 영혼을 절제시키는 거예요. 너는 세상에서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음이니라. 우리 아빠는 나를 자녀 삼아주셨고 피값으로 나를 구속하셨고 하나님의 성령이 내 안에 계시고 나는 그리스도 이름으로 응답받는 하나님의 자녀이다. 내가 기도한다면 반드시 내 문제는 해결받을 것이다. 이런 절제하는 힘이 있어야죠. 그런 힘도 없이 막 하니까 이제 이리떼들한테 잡히고 뭐 얻어맞고 막 그러는 거죠. 본질은 물질과 정신의 세계를 지배하는 힘이 있어야 돼요. 그게 영적인 하나님의 자녀예요. 그래서 여러분에게 끊임없이 절제가 뭐냐, 게으름, 나약함 막 이런 거. 인간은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이 다른 거 아닙니다. 근본 문제를 해결받고 기본적인 신앙을 갖추라는 거예요. 자세를 갖추라 그러잖아요. 그래서 내가 내 몸을 쳐서 나는 항상 바울은 뭐라고 그랬어요? 복종시킨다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예배 중심에 있어서도 절제하는 힘이 있어야 된다니까. 여러분, 저도 예배 시간에 맞춰서 딱 오고 싶고 다양한 게 와요. 인간은 하나님이 살아계셔서 내가 오 분 전이라도 교회 와서 기도해야 되겠다, 이게 아니라 만날 사람 만나면 커피도 먹고 더 막 진하게 이야기하고 싶고 막 누구도 막 비판하고 싶고 막 죽이기도 싶고 이런 게 온다니까요. 마귀가 있기 때문에 이것을 절제하는 힘을 가지고 자기 자신을 복종시키는 힘이 있어야 된다니까. 이런 힘이 없으면 예배가 안 돼요. 일단 말씀이 안 들어와요. 강단에 아무리 이야기를 해도 딴 것이 들어가 있어서 자신을 훈련시키는 절제, 이런 축복이 없으면 이 절제가 다른 게 아니에요. 영적인 싸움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내가 내 몸을 쳐서 복종케 한다라는 여기에 원어의 깊은 뜻에는 뭐라고 돼 있느냐면 노예로 나는 내 자신을 길들인다고 돼 있어요. 하나님 그리스도를 위하여 내 자신을 노예로 길들인다고 돼 있어요. 여러분이 오늘 그리스도 때문에 여러분 자신을 그리스도의 노예로 길들여 놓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게 정상이에요. 나를 길들여라. 그리스도의 노예로. 그러면 교만하지도 않고요, 정말 사람이 멋있어져요.
그래서 바울의 삶은 복음의 우선순위를 두었다라는 거예요. 절대적으로 복음을 위하여 자기 자신을 노예로 훈련시켰다라는 거예요. 영적 싸움을 하면서 쳐서 복종시켰다, 이 말은 뭐냐? 자기 자신을 죽였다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유대인의 방식에 있었을 때는 유대인의 방식을 따르고 이방인의 방식이 있었을 때는 이방인의 방식을 따랐을 만큼 그는 오직 복음만을 위하여 예배 중심, 교회 중심의 이 시스템을 깔기 위하여 생을 걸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는 수용의 능력을 갖고 있다. 자기 자신을 쳐서 복종시킴으로. 그래서 고린도전서 구 장 일 절을 보면 아주 재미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나와요. 내가 자유자가 아니냐, 사도가 아니냐, 예수 우리 주를 보지 못하였느냐, 주 안에서 행한 나의 일이 너희가 아니냐. 그러면서 보십시오. 구 장 십구 절을 또 뭐라고 되어 있느냐. 내가 모든 사람에게 자유하였으나 스스로 모든 사람에게 뭐요? 종이 될 것은 더 많은 사람들을 얻고자 하느니라. 나는 모든 것의 자유자이지만 더 많은 사람들을 얻기 위하여 모든 사람들의 종이 되었다고 이야기합니다. 절제 훈련을 철저하게 했다라는 거예요. 우리 예수사랑교회가 약한 자에게는 기꺼이 그들의 편에 서서 그들을 도왔다라는 것입니다. 승리자들이 얻는 승리의 상을 위하여, 면류관을 위하여 그는 달려갔다고 오늘 본문 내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내가 내 몸을 쳐서 복종시키는 것이다. 훈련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절대적 훈련. 내가 내 몸을 쳐서 복종하게 함이라. 나는 나를 노예로 길들일 것이다. 나는 나를 그리스도라는 노예로 나는 길들일 것이다. 이런 참 멋있는 영혼들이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내가 노예가 되어지면 노예의 신분은 뭐예요? 노예가 화냅니까? 남의 집에 노예가 화내? 나의 소유권을 노예가 갖습니까? 절대 갖지도 못해요. 오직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이고 나의 왕이면 나는 철저하게 나 자신을 노예로 길들여져 가야 돼요. 이렇게 바울은 그 비밀을 소유하게 됐다는 거예요. 어떻게? 자기 자신에 대한 훈련을 통해서. 그게 영적 싸움이에요. 마귀가 없다면 뭐 굳이 절제할, 절제라는 단어가 필요 없겠지요. 훈련이라는 단어도 필요 없겠지요. 마귀가 있기 때문에 절제라는 단어를 썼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스스로의 종으로 영적 싸움만이 가능한 것이에요. 이게 훈련하고 강인해지고 그런 믿음의 사람으로 갈 수밖에 없었던 것이지요. 그래서 구원에서 벗어나는 자가 되지 않으려고 했다라는 거예요. 고린도전 삼 장 십사 절 십오 절 한번 봅니다. 만일 누구든지 그 이후에 세운 공력이 그대로 있으면 상을 받고 누구든지 공력이 불타면 해를 받으리니 그러나 자기는 구원을 얻되 불 가운데 얻는 것 같으니라. 그러면서 십육 절에 아주 중요한 단어를 딱 쓰셨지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분명히 너희 안에 거하시는데도 불구하고 너희들은 왜 이러느냐? 왜 갈팡질팡하느냐? 왜 있는 자리에서 응답을 받지 못하느냐? 참 중요한 단어입니다. 교회의 뿌리도 없이 인생을 떠돌아다니는 나약한 사람들을 향하여 지금 이야기하는 겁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거짓 사역을 했다라는 겁니다. 자기 어떤 야망과 동기와 어떤 목적을 가지고 아주 이 과수원 속으로 들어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뭐라고 그랬습니까? 작은 여우를 잡아라. 과수원을 해치는 자들이 있다. 그래서 거짓 사역하고 공력이 불타면 하나님 앞에 너는 탈락자가 되는 것이다. 진짜 사역하라는 겁니다. 복음을 우선순위 두고 진짜 사역을 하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자신을 철저히 죽이는 사역. 이게 안 되어지면 안 돼요. 사역하면 무슨 뭐, 여러분 아무리 전도 많이 하면 뭐예요? 다 사람을 이상하게 만들어 놓으면 그건 전도가 아니지. 진짜 사역은 여러분 자신을 스스로 여러분이 그리스도의 노예로 만들 때 그게 사역이라고 하는 거예요. 나를 쳐서 복종도 시키지도 않는 사람이 무슨 그게 사역이에요? 정말 깨달아야 돼요. 진정한 사역은 나를 쳐서 그리스도라는 노예로 길들여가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만이 높이는 하나님의 영광만을 위하여 이렇게 멋있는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입니다. 철저히 죽이는 사역을 좀 해요. 절제하는 멋있는 사람. 나의 권리보다 더 우선적인 것은 한마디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라는 것을 지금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지금요 제일 중요한 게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연합하지 못하는 것. 이거 깨끗해. 여러분 자신이 그리스도라는 그분의 노예로 여러분이 길들여지면 주인이 시키는 대로 하는 것이 노예예요. 우리 주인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너희들이 연합해라. 공동체 의식을 가져라. 이겁니다. 이제는 여러분 교회가요 앞으로 많이 부흥되어질 텐데 앞으로 여러 가지 파로 이렇게 무너질 수도 있어요. 이런 것들을 미리미리 지금 철저하게 여러분 우리 교회 성도들이 먼저 준비하지 아니하면 안 돼요. 뭐 게바파, 바울파, 베드로파 이게 막 다 생길 텐데 이 고린도 교회 문제가 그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어떻게 되느냐? 그리스도라는 이 비밀을 다 잃어버리고 오히려 이제 타락이 들어와 버리는 거예요. 왜냐하면 자꾸만 자기들의 사상, 자기들의 기준을 집어넣는단 말이죠. 내 편을 만들기 위해서. 그러면 결국은 어떻게 되느냐면 교회관이 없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제일 무서운 것이 다른 것이 아니에요. 목자를 마음에 두지 않는 것. 내가 섬기는 교회에 뿌리를 내리지 못하는 것. 이건 에베소서 삼 장만 읽어봐도 답이 다 나와요. 그래서 우리 예수사랑 가족들만이라도 정말 그리스도 안에서 연합해보세요. 제가 본부 속에 연합하듯이 연합하면 돼요. 무시를 당할 때도 많거든요. 그래도 연합해야 돼요. 자존심이 상할 일도 너무나 많아요. 그래도 연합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이 목사가 가지고 있는 마음만 가지고 있어도요 큰 축복이 시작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사랑교회 그리스도인들끼리 연합을 안 되면 이건 큰일 나는 일이죠. 그래서 그 개인주의 구원관이요 지나친 강조가 되어지면 이거 큰 문제가 돼요. 오늘날 교회는 자신과 하나님과의 관계만 생각할 뿐이지 근본적으로 그리스도의 공동체 이것을 망각해버리면 큰일 나는 거예요. 개인주의의 구원관 속에서 뭐가 있어야 되느냐? 영적 싸움이 있어야 돼요.
절제하는 힘. 자신을 끊임없이 쳐서 복종시켜서 어떻게 되느냐? 하나의 공동체. 이걸 망각하면 큰일 나는 겁니다. 아차 잘못하면 교만이 들어가 버린다니까요. 우리 속에 섬김과 사랑과 희생의 자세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 속에 정말 영적 싸움을 통해서 서로 섬김과 사랑과 희생의 자세가 여러분 삶에 일어나기를 축복합니다. 이거 안 일어나면 절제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훈련하는 사람이 아니라니까. 지금 딴 걸 바라보고 딴 것을 가지려고 온 것이지, 이 교회 안에 들어와 가지고 딴 것을 빼앗아가려고 들어온 악한 이리 무리들이잖아요. 어떻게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이 섬김과 사랑과 희생의 자세가 없느냐. 이건 한마디로 말하면 귀신 들린 거지 그리스도인이 아니지요. 냉철하게 말해야 돼요. 근본 문제도 해결이 안 된 상태라 이 말이에요. 또아리를 틀고 있는 저주의 영이 그냥 그대로 있으면서 교회 속에 와서 앉아 있는 거지. 그래서 나름대로 뭔가 거짓으로 사역을 하는 거지. 얼마나 위험합니까 이게. 말도 안 되는 스토리를 가지고 막 권리 지상주의 같은 것 그런 거 막 무너뜨려야 돼요. 제일 나쁜 겁니다. 개개인의 권리에 민감한 사람들, 이 시대 속에 살고 있기 때문에 이게 전부 다 뭡니까? 권리 지상주의는 빨리 무너뜨려야 돼. 이게 마귀 체질이에요. 마귀가 하나님보다도 더 높아지려고 해서 하나님의 자리를 차지하려다가 마귀가 타락된 거잖아요. 마귀는 아주 전쟁을 잘 치른다니까. 자꾸 높아가려고 하는 거, 누가 나를 인정해주고 알아주기를 원하는 것, 이런 거. 그래서 자꾸 거짓말을 하는 거예요. 자신도 모르게. 자기 속에는 진리가 없으면서도 진리인 척 그냥. 그래서 나쁜 또 무리를 만들고, 이런 현상들이 고린도 교회에 지금 일어난 사건을 지금 이천 년이 지나서 지금 예수사랑교회에게 다시 한번 지금 들려주는 소리입니다. 혹시 우리 예수사랑교회 뭐 이런 일이 없겠지만은 이런 어처구니 없는 일들에 에너지를 낭비하지 마시고 오늘 그리스도 이름 붙잡고 자신과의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기를 축복합니다. 사단은 끊임없이 자리를 노려요. 여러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노예가 되었으면 우리는 자리가 필요 없는 거예요. 정말 저는요, 어떤 직책 하나 받는 것도 싫어요. 그냥 그리스도의 종으로 살면 됐지. 뭐 이렇게 자리가 중요한가? 정말 중심에 그래요. 나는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지, 정말 전적인 부패인 나를 하나님께서 구원하시려고 하나님의 피값을 지불하여 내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다. 그 하나만 있으면 그것처럼 행복한 게 어디 있어요? 그분이 이제는 나를 책임져 주시고 그분이 필요에 따라 나에게 모든 것을 그리스도의 날까지 채워주실 것을 나는 확신하노라. 진짜 믿어요. 믿음을 가져야지. 믿음도 없이 자리만 가지고 있으면 뭐합니까? 의미가 없는 것이죠. 마침내 여러분, 마귀가 하는 짓은요, 반드시 드러 나타나게 돼 있어요. 뭐라고 말했습니까? 성소를 더럽히는 자라고 그러잖아요. 마귀가 하는 짓은 에스겔서 이십팔 장 십사 절서부터 기록되어 있죠. 성소를 더럽히는 자. 그래서 이 성소를 더럽히는 자를 사람들이 목도한다는 거예요. 예배를 중요시 여기지 않는 사람을 오히려 따라다닌다라는 거야. 그런데 이 사람들을 뭐라고 그랬습니까? 땅에 재가 되게 만들 것이다. 면류관도 없이 거짓 공력들이 불타버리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자신의 권리를 위해서는 물불을 가리지 않고 막 그냥 교회와 아무 상관도 없이 막 행동을 해버리잖아요. 자신의 어떤 권리가 막 망가지고 무너지면 장로님들이 막 자기 주장 강, 교회 안에서 그러는 것은 마귀요. 절대 장로님들은 교회 안에서 자기 주장이 사라지고 오직 나는 그리스도의 노예다. 목사와 장로는 그런 마음이 있어야 돼요. 이게 안 되어지면 안 되는 거예요. 교회들마다 너무 막 자기 주장들이 너무 강한 거예요. 우리가 그리스도만 나타나면 되지 왜 우리의 주장이 자꾸 나타나야 되냔 말이에요. 참 안타까운 일이지요. 교회 안에 약한 자들을 보살펴 줘야 될 우리가 상황에 자기 주장들을 막 내세우면 큰일 나는 겁니다. 교회 안에는. 오늘 구 장 이십칠 절에 결론으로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내가 내 몸을 쳐 복종케 함은 내가 남에게 전한 후에 자기가 도리어 버림이 될까 두려워함이로다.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기가 도리어. 여러분, 어떤 사람은 그래요. 나는 일평생 남을 위하여 막 전도하며 살았다고. 나는 남을 위해서 정말 막 열심히 살았노라고 많은 사람들이 그러는데, 나는 그런 사람들 보면요, 제가 그래요. 멈추세요. 그래요. 전도하지 말라고 막 혼낸다니까 오히려. 여러분, 남을 위해서 뭔가 전도하고 남을 위해서 뭐 헌신하고 남을 위해서 열심을 냈다는 사람들 혹시 오늘 여기에 있으면 멈추세요. 난 여러분들에게 전도하라 소리 안 해요. 진짜 전도는 나 자신에게 하세요. 멈춰놓고 좀. 자신에게 전도하지 않으면 여러분이 나중에 버림을 당한다니까. 무서운 겁니다, 이거. 오늘 본문은 나를 살려내지도 않은 사람이, 나도 안 살리는 사람이 어떻게 남을 살린다고 하면서 돌아다니고 도와주는, 그건 영적 문제에 걸린 사람이에요. 바울은 자기 정체감을 잃어버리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결단코 정체감을 잃어, 잃어버리지 않은 사람이 남을 도와줘야지. 정체감도 없는 사람이 자꾸 남을 전도하러 돌아다닌다 그러면 그건 귀신 들려서 돌아다니는 거예요, 그거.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요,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 속에 있다가 죄와 사망의 법에서 묶여 있었던 나에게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생명의 성령의 법에서 내가 해방을 받았습니다. 마귀 폭로할 수 있는 사람, 이게 진짜라니까. 진짜 여러분 자신 속에 또아리를 틀고 자리매김을 가지고 끊임없이 욕심장이로 남을 도와주는 척하면서 남을 파괴시키는 무시무시한 내면 속에 자리 잡고 있는 인간성, 그 마귀의 인간성, 그거 무너져야 돼요. 예수에게 한마디로 말하면 뭡니까? 속한 자. 나는 그리스도인이다. 대단하잖아요. 자기의 정체성을 분명히 아는 사람. 나는 그리스도인이다. 확실한 사람이어야 돼, 이거. 나는 그리스도인이다. 그래서 나는 그리스도인뿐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나는 부르심을 받은 자다. 자기의 정체성. 하나님께로부터 부르심을 받고 내가 죄사함을 받아서 나는 그리스도의 종이요 나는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다. 이 비밀 가진 사람. 이게 자기를 이미 살려낸 사람이요 구원받은 사람이에요. 자기의 정체감도 모르면서 돌아다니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 절대 전도 다니면 안 돼요. 자기 신분도 알지도 못하는 사람이 남을 도와준다고 돌아다니면 그건 귀신 들린 거예요. 절대 그러지 마세요. 혹시 우리 교회에 그런 사람이 있으면. 그러면서 언제든지 그러잖아요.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을 뿐 아니라 이제는 나는 그리스도의 종이요 나는 왜 섬겨야 되느냐? 나는 특별한 선택을 받은 자라는 정체감을 갖고 있잖아요. 바울은 어떤 특별한 선택이었느냐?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라는 이 운동을 전개하시려고 구속의 사역의 이 비밀 속에서 나를 쓰시려고 창세전에 하나님이 예정하사 나를 택하셨습니다. 여러분 이거 알아버리면 얼마나 여러분이 멋있는데요. 이런 사람은 여러분 누구 말도 안 들어요. 성소를 더럽히지 않는다니까. 내 안에 계신 하나님의 성령과 안에 성전 삼으신 그 성령, 여기에 불순물만 끼면 즉각 즉각 사로잡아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막 무너뜨리는 거야. 내가 복음을 위해서라면 내 모든 문제가 다 무너져도 괜찮다. 내 자존심이 무너져도 괜찮고, 내 재산이 다 날아가도 괜찮고, 인정을 받지 못해도 내가 복음을 위해서라면 나는 포기할 것이다. 이런 힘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나는 특별히 선택된 사람이라는 정체감을 갖고 있잖아요. 정체성을. 이거 여러분 진짜 이런 비밀만 있으면 여러분 얼마나 힘이 있겠느냐 말이에요. 여러분 마음에 막 생각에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역사하고 계신다라는 것이 이게 믿어지면 얼마나 사람이 멋있어요. 참, 하나님이 나를 이 세상에 태어나기도 전에 당신의 구속사역의 목적을 두고 나를 태어나게 하셨다. 믿어집니까? 그렇다면 틀림없이 세계복음화하는 예수사랑에 오셨으면 바로 여기에 여러분이 지금 개입된 사람들이란 말이죠. 그런 사람들이 여러분 생각과 마음이 음란하고 더럽고 거짓과 위선과 가면으로 살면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마음을 갖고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이 시대에 내가 하나님의 소원을 이룰 세계복음화의 사람이기 때문에 오늘 내 영혼 속에 자리 잡고 있는 이 더러운 악한 영아, 너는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산산이 무너질지어다. 절제하는 힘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이런 제자가 한 사람 한 사람 예수사랑교회 안에서 태어나기를 축복합니다. 어떤 사람들은요, 저한테요 상담한다고 오는 사람들이 있는데 다 전략을 다 짜놓고 와. 나는 어떤 분이요, 목사님 이런 분이 참 제가 그냥 느낀 것 같은데 이렇게, 이렇게 말 한마디만 해주세요. 그래서 어 나는 그분한테 그냥 어 그렇게 이렇게 하시라고 그랬더니 알고 보니까 이미 자기들끼리 전략이 다 짜져 있어. 거짓된 것들이 모여서 귀신의 전략을 짜면 그건 반드시 들통나게 돼 있다. 드러 나타난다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는 일은 하나님이 축복하는데 귀신의 활동에 의해서 진행되어지는 것은 다 드러 나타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빨리 무너뜨릴 것은 무너뜨리고, 그래서 여러분 개인의 이 영적인 싸움을 통해서 진행하게 되면 여러분은 귀빈이 되는 것입니다. 귀빈이 돼야 될 거 아니에요, 하나님의 자녀가. 그래서 그리스도께 나는 잡힌 바 되어 나는 경주하는 자다. 오늘 이렇게 이야기한 거예요. 빌립보서 삼 장 십이 절에도 이렇게 돼 있잖아요. 내가 그리스도에게 잡힌 바 된 그것을 나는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여러분 달려가는 사람이 주위에 수많은 사람들이 막 엄마가 박수치고 뛰어 아들아 뛰어 좀 더 조금만 더 힘내 막 이러는 거잖아. 그런 것이 증인들이 나를 바라보고 있다라는 그 환상이 있는 사람만이 면류관을 찾는다니까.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에 보니까 허다한 증인들이 우리를 들여다보고 있다는 거예요. 제가 진짜 하는지 안 하는지, 여러분을 지금 하나님의 자녀로 나를 만들어내는지 안 만들어내는지, 막 하나님의 나라에서, 이 세상에서도 교회 안에서도 여러분을 들여다보고 있잖아요, 증인들이. 그래서 여러분이 정말 다른 박질하는 사람은, 그리스도를 쫓아가는 사람은 분명한 목표를 둬라는 거예요. 맞습니까? 신앙인의 경주는 분명한 목표가 있어야 돼요. 내 이상대로 되는 것이 아니라니까요. 복음에 참여한 자가 나는 되었다.
얼마나 멋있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경륜 속에, 하나님의 역사 속에, 하나님의 구원 사역 속에 하나님이 나를 택하셨다. 그래서 하나님의 수많은 우리의 선진들이, 수많은 교회 증인들이 나를 지켜보고 있고 나를 바라보고 있다. 얼마나 멋있습니까? 그럼 여러분이 막 교회 안의 행동도 달라져요. 나를 사람들이 바라보고 있다. 그리스도인으로. 그리고 우리의 선진들이 먼저 앞서간 핏값을 지불받고 하나님의 사역을 마치고 하나님의 나라에서 지금 우리를 지켜보고 있는 거야. 성원아, 힘내, 힘내, 막 이런 소리가 안 들려요? 천사들이 막 거기다 천군이 막 거기다 막 부채로 막 붙여주고 힘내라고. 그래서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다. 정말 믿음으로 오늘 승리하는 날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생의 목적의 분명 목표가 확실해야 됩니다. 그리스도를 위하여 썩지 아니할 우리는 면류관을 향하여 지금 달려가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뭐라고 그랬습니까? 향방 없는 것 같이 아니하고 허공을 치는 것 같이 아니하며. 이 말은 뭐예요? 헛된 시간을 소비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마귀는 끊임없이 여러분들에게 헛된 시간을 소비하게 만드는 거예요. 여기저기 다니면서 자꾸 실수하게 만드는 거예요. 자꾸만 마귀는, 저주의 영은 여러분의 심령을 빼앗고 여러분을 죽이고 여러분을 파괴하고 여러분이 잠잘 때도 가라지를 뿌리는 이 원수가 자꾸 실수하게 만드는 거예요. 절제하는 자기 자신과의 영적 싸움하는 이 훈련이 안 되어지면 실수만 하는 거예요. 실수만. 그래서 제가 분명하게 그러잖아요. 정말 저 사람들이 영적 싸움을 하는가? 늘 얻어맞고 영적 싸움하고. 그건 영적 싸움이 아니에요. 귀신에 잡힌 거지. 정확하게 알아요. 내가 귀신에게 잡혀 있었구나. 먼저 여러분은 하나님의 성령은 여러분 안에서 뭐부터 나와요? 절제하는 여러분의 성령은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예수는 모든 문제! 그래서 내가 타협 안 해도 된다. 나는 결단할 수 있다. 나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걸어갈 때 하나님의 성령이 나를 인쳐주시는 것이다. 사람에게 끌려다니지 않을 것이다. 이런 힘이 있다고 봐야 될 거야. 실컷 끌려가놓고만 주여, 이 시간 낭비하는 거예요. 자꾸 여러분을 마귀라는 놈은 이렇게 시간 낭비하고 실수를 자꾸 연발시켜가지고 그 실수를 땜질하게 하게 만들고 이렇게 지금 여러분을 우는 사자와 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아다니면서 걸려든다는 거죠. 기웃기웃거리싸고. 한마디로 말하면 허무주의에 빠지지 않는 자라는 겁니다. 절제하는 힘. 경계하는 자는 분명히 뭐라 그랬습니까? 반칙을 하지 않는다. 반드시 그 경계의 눌에 따라 달리는 것이다. 너를 부르심은 하나님이 원하셔서 불렀고 너와 함께 있기 위함이요 전도도 하며 귀신을 내어쫓는 권세를 주셨음이니라. 정말 여러분 영혼 속에 먼저 반칙을 쓰지 마시고 절제하는 그 영적인 싸움을 통해서 오늘 다른 박질 속에 분명한 목표를 설정해놓고 오늘 달려가 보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큰 하나님의 축복이 여러분 삶에 그대로 성취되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기본의 신앙 속에 날마다 우리를 성령 충만 주시니 감사합니다. 경계하는 자는 반칙을 하지 않고 자신을 훈련시켜서 참으로 자신과의 싸움에서 그리스도라는 그 하나님 앞에 나는 그리스도의 노예라는 것으로 길을 들인다고 말씀하신 것처럼 사도 바울의 가슴에 담겼던 이 믿음이 우리 영혼 속에도 담겨지게 하옵소서. 새겨지게 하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만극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교통하심이 신앙인의 경주에 있어서 분명한 목표를 두고 진행할 하나님의 귀한 생명들 머리머리 위에, 저들 가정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